안녕하세요. 아주쌤입니다. 오늘은 오 학년 일 학기 수학 이 단원 사 차시 공약수와 최대 공약수를 알아볼까요? 지난 시간에 배웠고요. 거기에 맞춰서 수학 익힘 이십이 쪽, 이십삼 쪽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풀어왔죠? 자, 그럼 선생님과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학 익힘 이십이 쪽 보시죠. 먼저 일 번 이십이와 이십일과 삼십오, 이십일과 삼십오의 최 공약수와 최대 공약수를 구해보세요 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친절하게도 이십일의 약수가 일, 삼, 칠, 이십일이라고 하고 삼십오의 약수는 일, 오, 칠, 삼십오라고 이렇게 친절하게 가르쳐 주었네요. 그러면은 이 두 약수 중에서, 약수 중에서 공통된 것, 공통된 것이 공약수가 되죠. 공약수가 되고 그 중에서 가장 큰 것을 고르면 최대 공약수가 되더라 라는 것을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중에서 공통적으로 있는 걸 보면은 일, 그 다음에 삼은 없고 오 없고 칠 있죠. 일하고 칠이 있네요. 그렇기 때문에 공약수는 일과 칠이고 최대 공약수는 칠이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네요. 그렇다면 최소 공약수는 몇일까요? 어, 가장 작은 공약수는 당연히 일이겠죠. 가장 작으니까. 하지만 항상 일이기 때문에 이건 따로 우리가 알아볼 필요가 없다라고 지난 시간에 배웠습니다. 알겠죠? 자, 다음 육, 십육과 사십의 최대 공약수를 구하려고 합니다 라고 했어요. 자, 십육과 사십의 약수를 모두 쓰라고 했습니다. 약수. 자, 일 곱하기 십육. 자, 이렇게 일 곱하기 십육 할 때 십육을 뒤에다가 써주면 됩니다. 그래가지고 양쪽 끝으로 채워가지고 가운데서 만나면 쓰기가 편합니다. 그 다음 이 곱하기 이, 팔에 십육이니까 팔이죠. 그 다음에 삼, 그 다음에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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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육, 사는 똑같으니까 사죠. 그 다음에 오, 육, 칠 안 되고 그 다음 팔이죠. 그러면은 순서대로 일, 이, 사, 팔, 십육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겠네요. 자, 다음 사십을 보게 되면 일 곱하기 사십이 되겠고요. 그 다음 이 곱하기 짝수니까 이가 되겠죠. 이십이죠. 그 다음 삼 안 되네요. 사, 사는 사 곱하기 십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오, 오 곱하기 팔이 되고 육 안 되고 칠 안 되고, 그래서 일, 이, 사, 오, 팔, 십, 이십, 사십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모두 다 썼는데 이 중에서 공약수를 모두 찾아 동그라미 표하고 최대 공약수를 구해보라고 했습니다. 동그라미 표 파란색으로 한번 묶어서 동그라미 해볼게요. 선생님, 여러분들은 이렇게 하면 안 되고 따로따로 동그라미를 쳐야 되겠죠. 자, 일 공통으로 있는 것, 이, 그 다음 사, 오는 없고 팔이 공통으로 있네요. 팔, 그 다음에 십육, 이십, 십, 이십, 사십 안 되죠. 그래서 일, 이, 사, 팔이 공약수이고 이 네 개가 공약수이고 이 중에서 가장 큰 수가 팔이죠. 이 팔이 무엇이다? 최대 공약수다라는 것 쉽게 할 수 있겠죠. 자, 어렵지 않습니다. 자, 다음 사 번 어떤 수의 최대 공약수가 이십일 때 이 두 수의 공약수를 모두 써보라고 했어요. 자, 자, 우리 배웠죠? 최대 공약수의 약수는 무엇이다? 공약수이다. 자, 이거 우리 선생님하고 같이 지난 시간에 배웠습니다. 이거 여러분들 꼭 기억해 두세요. 기억해 두면은 여러분들이 나중에 따로 생각하지 않더라도 쉽게 해결할 수 있겠죠. 이런 문제가 나오면은 쉽게 풀 수 있겠죠. 그러면 이십의 약수를 여기에다가 써주게 되면 됩니다. 이십의 약수. 자, 이십의 약수 일, 이십이 있겠죠. 빨간색으로 쓸게요. 일, 이십이 있겠고, 그 다음 이, 십이 있겠고, 그 다음 삼, 사, 사, 오, 이십 이렇게 됐죠. 이렇게 해서 여기 사를 넘어서 버리면은, 절반을 넘어서 버리면은 그 뒤로는 따로 계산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래서 일, 이, 사, 오, 십, 이십 이렇게 여섯 개가 있다라는 것 쉽게 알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 이십삼 쪽 보겠습니다. 자, 이십사와 삼십을 어떤 수로 나누면 나누기 어떤 수를 했더니 두 수가 모두 나누어 떨어집니다. 두 수가 모두 나누어 떨어진다는 말은 이건 무슨 말일까요? 이 어떤 수는 이 어떤 수는 공약수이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십사를 나누어 떨어지게 하는 수가 약수죠. 그 다음에 삼십을 나누어 떨어지는 게 하는 것도 삼십의 약수이고, 근데 둘 다 다 나누어 떨어지게 하게 되면은 그게 공약수가 되는 것이죠. 무슨 말인지 이해됐죠? 자, 나누어 떨어집니다. 어떤 수 중에서 가장 큰 수라고 했어요. 그럼 가장 큰 수는 가장을 뜻하는 한자말 최에다가 최, 그 다음에 크다라는 뜻을 가진 대. 그래서 가장 큰 최대 공약수가 됩니다. 그래서 최대 공약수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이십사와 삼십의 최대 공약수를 구하려면 우리는 이십사와 삼십의 약수를 구하고 그 다음에 공약수를 구하고 그 다음에 그 중에서 가장 큰 최대 공약수를 구하면 되겠죠. 그럼 이십사, 이십사의 공약, 약수는 일, 이십사. 파란색으로 쓸까요? 여기는 잘 보이게. 자, 파란색으로 써보겠습니다. 이십사의 약수는 일과 이십사, 그 다음 이와 십이, 그 다음에 삼, 팔, 이십사, 그 다음에 사, 육, 이십사 이렇게 되겠네요. 일, 이, 삼, 사, 육, 팔, 십이, 이십사까지. 다음 삼십 보겠습니다. 삼십, 삼십은 일과 삼십을 먼저 써줄, 써주고 이, 십오, 그 다음에 삼, 삼, 십, 그 다음에 사 안 되고 오, 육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래서 일, 이, 삼, 오, 육, 십, 십오, 삼십. 자, 오 다음은 육이니까 육부터는 이제 이렇게 거꾸로 갑니다. 육, 그 다음에 이 사이에 있는 수들은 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육, 십, 십오, 삼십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는 여러분들은 여기에서 절반을 넘어가게 돼버리면은 더 이상은 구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 이렇게 했고요. 그러면은 여기서 빨간색으로 공약수를 구해 보겠습니다. 일, 다음 이, 그 다음 삼, 그 다음 사 없죠. 그 다음에 육이 있네요. 육 있고, 그 다음 팔 없고, 십 없고, 십이, 십오, 이십사, 삼십 없네요. 그러면은 이렇게 일, 이, 일, 이, 삼, 육인데 일, 이, 삼, 육 중에서 가장 큰 수 육이 최대 공약수가 되겠다. 자, 구할 수 있겠죠? 자, 다음 육 번 보겠습니다. 대화를 읽고 잘못 말한 친구 그 이유를 설명해 보세요 라고 했습니다. 이십사와 삼십이의 공약수 중에서 가장 작은 수는 일이야 라고 했어요. 자, 최소 공약수를 이야기를 하는 거죠. 제 공약수 중에서 가장 작은 최소 공약수는 항상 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기말은 맞아요. 그 다음 연수 이십사와 삼십이의 공약수는 두 수를 모두 나누어 떨어지게 할 수 있어요. 그렇죠. 이십사와 삼십이의 공약수는 이십사의 약수이기도 하고 삼십이의 약수이기 때문에 약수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어떤 수를 나누어 떨어지게 하는 수이기 때문에 이십사도 나누어 떨어지게 할 수 있고 삼십이도 나누어 떨어지게 할 수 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다음 슬기 보겠습니다. 이십사와 삼십이의 공약수 중에 가장 큰 수는 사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은 공약수 중에서 공약수 중에서 최, 최대 공약수, 지금 최대 공약수를 이야기를 하는 거죠. 최대 공약수가 사인지 아닌지를 우리가 확인을 해봐야 되겠네요. 그러면은 이십, 일단 슬기가 틀렸을 가능성이 높을 것 같은데 일단 계산해 볼게요. 이십사, 이십사의 약수부터 구하면은 일, 이십사, 이, 십이, 삼, 팔에 이십사, 사, 육, 이십사. 위에서 생각하니까 이십사 약수했죠. 그래서 일, 이, 일, 이, 삼, 사, 육, 팔, 십이, 이십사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 삼십이 보면은 일과 삼십이가 있겠고 이와 십육이 있겠고요. 그 다음에 삼, 삼은 안 되고 사, 사 곱하기 몇이 되지요? 사, 팔이 삼십이네요. 그쵸? 사, 팔, 삼십이. 그 다음에 오, 오 안 되죠? 육 안 되죠? 칠 안 되죠? 아, 이렇게 해서 일, 이, 사, 팔, 십육, 삼십이 이렇게 있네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공약수를 해보면 일, 이, 그 다음 사, 팔이 있네요. 자, 가장 작은 수 일 맞지요? 중기. 그 다음에 일, 이, 사, 팔, 일, 이, 사, 팔이 공약수인데 연수가 말한 공약수는 일, 이, 사, 팔인데 일, 일, 이, 사, 팔은 모두 다 이십사와 삼십이를 나누어 떨어지게 할 수 있는 약수이죠. 자, 그 다음에 가장 큰 수는 사가 아니라 팔이다 라는 것. 그래서 잘못 말한 친구는 슬기다. 자, 이십사와 이십사와 삼십이의 최대 공약수는 팔이기 때문에 슬기가 잘못되었다라고 설명하면 되겠네요. 다음 칠 번 보겠습니다. 연필 삼십육 자루 공책 오십사 권을 최대한 많은 친구에게, 최대한 많은 친구라고 했어요. 최대한 많은 친구. 아마도 이 말을 봤을 때는 여기에서 묻고자 하는 것은 아마도 최대 공약수를 묻지 않을까라고 일단 짐작을 해 보겠습니다. 하고 넘어가 볼게요. 자, 남김없이 똑같이 나누어 주려고 합니다. 연필과 공책을 최대 몇 명의 친구에게 나눠 줄 수 있는지 구해보라고 했어요. 최대 몇 명에게 친구에게. 자, 그러면은 두 명에게 나눠준다면은 연필, 연필 열여덟 자루와 공책 이십칠 권씩 이렇게 나눠줄 수가 있겠죠. 제 두 명에게 나눠주면은, 그러면 세 명에게 나눠주면은 몇 권이 될지, 또는 네 명, 다섯 명, 여섯 명, 그걸 구해야 되겠는데, 우리는 여기에서 이 연필과 공책을 한 권 남김없이 나누어 줘, 줘야 되기 때문에 나누어 떨어져야 되는, 남김없이 똑같이, 남김없이 똑같이 나누어 준다라는 것은 이건 나누어 떨어져야 된다 라는 걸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나누어 떨어지게 하는 수, 약수가 되겠죠. 약수 중에서 둘 다 다 하려면 공약수가 되겠고, 공약수 중에서 최대 몇 명이냐고 물어봤으니까 최대 공약수가 되겠다. 그래서 우리는 삼십육과 오십사의 최대 공약수를 구하면 되겠다. 그러면은 삼십육의 공약수를 구하, 약수를 구하게 되면 일과 삼십육, 그 다음에 이, 십팔, 그 다음에 삼, 삼 되죠. 나누시죠. 삼, 십이, 그 다음에 사, 구, 삼십육, 그 다음에 사, 오, 육, 오는 안 되고 육 되죠. 육, 육, 삼십육이죠. 육, 육, 삼십육, 육을 기준으로 이제 넘어가게 되는군요. 자, 그래서 일, 이, 삼, 사, 육, 구, 십이, 십팔, 삼십육입니다. 그 다음 이십칠을 보게 되면은 일, 이십칠이 되겠고 이가 안 되죠. 그럼 삼, 삼 되나요? 삼, 구, 이십칠이 되죠. 그 다음 사, 사 안 되죠. 오, 안 되죠. 육 안 되고 칠 안 되고 팔, 구. 어, 여기 바로 구까지 넘어버렸네요. 여기에서 바로 절반 넘어버렸습니다. 이렇게 일, 삼, 구, 이십칠밖에 없다. 자, 이거 여기에서 공약수를 구하게 되면 한 명, 그 다음에 세 명, 그 다음 아홉 명이 공약수가 되겠네요. 자, 이렇게 일, 삼, 구 중에서 가장 많은 수는 아홉 명이 되겠죠. 그래서 최대 공약수 구. 그래서 아홉 명의 친구에게 나눠줄 수가 있겠다. 아홉 명의 친구에게 나눠주면은 연필은, 자, 연필, 연필은 구, 사, 삼십육이죠. 그래서 연필 네 자루와 공책 공책은 구, 육에 오십사. 어? 선생님 잘못했다. 그쵸? 선생님 잘못했어요. 어, 또 망할 뻔했어요. 이거 망하면 다시 찍어야 되는데 큰일 날 뻔했습니다. 저희 오십사인 줄 알았는데 오십사인데 선생님이 이십칠로 했어요. 오십사로 해야 되겠죠? 일과 오십사. 그래야 어쩐지 너무 적다 했습니다. 그 다음 이 되겠죠? 이, 그 다음에 이십칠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삼. 삼 하면은 삼, 십 되고 삼, 팔에 이십사. 그래서 십팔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사, 사 안 되죠. 오 안 되고 육, 구, 오십사 되겠네요. 육 곱하기 구. 그 다음 칠 안 되고 칠, 팔에 오십육이니까 안 되고요. 팔, 팔에 팔, 칠에 오십육 안 되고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일, 이, 삼, 육, 구, 십팔, 이십칠, 오십사. 아이고, 다행이다. 다행이에요. 선생님이 녹화 끝나기 전에 알았다라는 것, 이건 어마어마한 다행입니다. 자, 그래서 공약수를 보게 되면 이, 삼, 그 다음에 육, 구, 그 다음 십팔. 어, 그렇구나. 십팔이었네요. 자, 답이 틀렸죠? 자, 답이 틀렸으면 이제 댓글 이제 쫙 달리는 거예요. 선생님 어떻게 이렇게 풀 수가 있어요? 막 하면서. 그러면 선생님은 여러분들한테 이제, 아, 여러분들이 우리나라의 자랑스러운 미래입니다. 너무 똑똑해요. 라고 답글을 달았겠죠. 자, 최대 공약수는 열여덟 명이다 라는 것. 그러면은 열여덟 명이 나눠 가지려면은 제 연필은 두 자루. 자, 연필은 두 자루가 되겠고, 그 다음에 이렇게 짝이죠. 그러니까 공책은 세 권. 자, 열여덟 명한테 연필 두 자루와 공책 세 권씩 나눠주면 되겠다라는 것 알겠, 제, 확인할 수 있겠네요. 자, 여기까지 우리가 최대 공약수, 공약수와 최대 공약수를 배워봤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공부하느라고 여러분들 수고들 했고요. 다음 시간에 수학책으로 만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